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바둑은 세계 랭킹 1위 국보 신진서 구단의 대국입니다. 황원순 8단과 뒀던 그 갑조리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흑은 황원순 8단이고요. 백은 신진서 구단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어떤 식으로 황원순 8단을 요리했는지 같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흑이 귀를 두지 않고요. 먼저 이렇게 3-3을 들어가서 3-3을 팠죠. 이거는 실리적으로 굉장히 민첩하게 두겠다는 의도가 보여지고요. 화점을 두니까 같이 이제 화점을 뒀어요. 그랬더니 신진서 구단도 같이 3-3을 팠죠. 서로 간에 민첩한 실리 작전으로 두고 있는 겁니다. 이제 황원순 8단 입장에서는 신진서 구단이 워낙 강자이기 때문에 선실리를 취하고 후 타개로 승부를 거는 것이 내가 이길 확률을 더 높이는 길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치받고 이곳을 찌르고 끊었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정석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 정확하게 이제 황원순 8단 마늘 모자를 뒀고요. 늘어놓고 이렇게 젖힙니다. 네, 이런 장면 여러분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흑이 여기서 손을 뺀다면은 끊고 늘게 돼가지고 맛보기가 됩니다. 흑이 한 칸 두면 여기 장문을 씌워서 죽게 되죠. 그러므로 흑은 이곳을 실전에 이었고요. 네, 이었고 백은 급소자리를 늘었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타협안이 됐어요. 백은 우상귀에 실리를 취하고 흑은 두터움을 취하는 그런 대국이 됐습니다. 네. 일단 황원순 8단은 원래 실리에 민첩하게 두겠다라고 이게 처음에 작전을 세운 것 같은데, 그 작전과는 별개로 지금 오히려 신진서 구단이 선실리를 취하는 그런 국면이 되었죠. 네. 여기서 인공지능 추천한 수는 손을 빼는 건데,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이렇게 다가섰습니다. 네. 밀어가고요. 한 칸을 쥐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실제로 자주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의 황원순 8단 같은 일류급 기사들은 이미 어떻게 둬야 되는지 머릿속에 다 학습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정석처럼 외우고 있을 거예요. 네, 실전에 이렇게 뒀습니다. 지금 보시면 퍼센트도 50도 50이죠?
이게 끊어갔고요. 끊어갔는데, 네, 끊어간 수가 이 바둑에 굉장히 큰 실착이라고 합니다. 네, 인공지능의 생각, 이 끊어간 수가 문제의 한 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블루 스팟이 날짜로 씌워가는 거죠. 이게 덮어 씌워가고 백이 한 칸을 뛰면은 같이 이렇게 날짜를 넣어가지고 중앙 중시하는 바둑을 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황원순 8단이 무서워했던 수는 여기를 끊는 거예요. 끊고 이것을 끼워가는 거를 무서워한 것 같아요. 끼우고 요렇게 하고 이렇게 단수 치는 거를 겁냈던 것 같은데, 사실 이거는 그냥 잇고 이어가지고 패싸움을 하면 되거든요. 만약에 이으면은 여기 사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흑이 충분히 싸울 수 있는 국면이었는데 황원순 8단이 이곳을 찝찝하다고 생각을 했는지 일단 보강을 합니다. 근데 이 보강을 한 수가 1차적으로 문제의 한 수입니다. 신진서 구단 먼저 이곳을 날짜를 정확하게 놓습니다. 두게 되니까는 중앙의 백 4점에도 약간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상면의 백 모양도 굉장히 크게 지킬 수 있었죠. 이렇게 되면 주도권이 백한테로 넘어간 국면이 됐거든요. 보시면 백이 약간 우세한 국면입니다. 네, 이렇게 버리는 걸 선택했어요. 신진서 구단 버리는 거를 선택했고요. 걸쳐갑니다. 보시면은 백이 두 집 정도 앞서고 있죠. 근데 이 정도의 차이는 또 충분히 역전 가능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둬야 됩니다. 다가선 거는 이거 끊는 거를 노리는 한 수예요. 예, 끊으면은 원래는 축으로 잡히는데 지금은 축이 안 되죠. 흑 석점이 죽습니다. 요석이기 때문에 실전처럼 지켜야 놔야 되고요. 지켰죠. 지키니까 백이 늘었습니다. 밑으로 늘고 굉장히 실리에 민첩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딱 막아가고요. 지금 좌상 귀 쪽에 보시면은 백이 2.9집 우세한 걸로 나오죠. 네. 정확하게 신진서 구단 신공지능처럼 정확하게 블루 스팟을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칸을 뛰었어요. 한 칸을 뛰어서 우변에 백의 근거를 확보를 하면서 지금 집이 많다 이겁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우상귀의 흑 백의 집이 있고요. 그리고 좌상귀 쪽에도 백의 귀의 형태가 있고, 흑은 좌하귀에 실리를 확보해 놓고, 그리고 중앙 쪽에 이제 4점을 잡아놨는데 현재 집으로는 백이 앞서고 있는 국면입니다. 그랬더니 먼저 치중을 가가지고 공격의 승부를 건 거죠. 어떻게 타개할래? 이렇게 응수 타진을 한 겁니다. 잇고 맞고 늘어갔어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 굉장히 오묘한 수를 뒀는데요. 그건 바로 이곳을 붙여갑니다. 굉장히 오묘한 수예요. 응수타진이죠. 어떻게 응수할래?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그랬더니 황원숭 8단이 과감하게 이곳을 늘어갑니다. 예, 과감하게 이곳을 늘어가요. 이건 이거 우변에 백돌들 다 잡아버리겠다, 이런 의도로 보여지고요. 신진서 구단은 이쪽 사활에 대한 수읽기가 이미 끝나 있습니다. 이렇게 둬가지고 아, 이거는 살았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살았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전 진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도를 좁혀갖고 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백돌들을 잡으러 가려면은 이곳을 찌르고 젖혀가야 되거든요. 젖혀가야 되는데 지금은 말물 둬가지고 중앙 쪽으로 탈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실전에 보시면은 이곳을 잡으러 갔네요. 잡으러 갔어요. 젖혀서 잡으러 갔습니다. 그랬더니 중앙으로 나오고요. 어쨌든 흑이 지금 대무리를 하고 있어요. 우변에 백돌들을 공격하면서 뭐 중앙으로 나올 때 뭐 이런 식으로 뛰어가지고 이쪽 집을 짓겠다, 이런 의도로 보여집니다. 죽지는 않는 돌이거든요. 백돌들이 잘 죽지는 않는 돌인데 공격을 통해서 이득을 취하려는 황원숭 8단의 작전인데요. 신진서 구단은 사는 거에 만족하지 않고 급습을 해갑니다. 이거 오히려 역습을 해간 거죠. 사는 거에 만족하지 않고 역습으로 응수합니다. 늘어가고요. 이곳을 딱 막아갑니다. 막아서 타결하고 어쨌든 정확하게 황원순 8단 정확하게 날짜 자리를 둡니다. 결국 이렇게 1단락이 됐어요. 공격을 하다가 결국 이렇게 1단락이 되면은 결국 집바둑이 되거든요. 정말 중요한 장면인데 이런 장면에서 보통은 이렇게 한 칸을 뛰어서 도망을 간다든지 우변에 백돌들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안정을 취해 놓는 것이 일반적인 감각인데요. 신진서 구단은 여기서 손을 뺍니다. 과감하게. 일단 선실리를 취하겠다. 선실리를 취하겠다. 뭐 중앙 어차피 죽지 않으니까 실리를 취하고 보겠다, 이런 의도입니다. 그랬더니 과감하게 뛰어들어왔고요. 지금 백이 약간 앞서 있는 형세인데 딱 붙여갑니다. 이거는 그냥 살려만 주십시오 하는 수거든요. 살려만 주십시오 하는 수입니다. 젖히니까 젖혀갔어요. 굉장히 심오하게 두고 있는데요. 사실 여기서 이제 흑은 손을 뺐어야 돼요. 손을 빼서 백이 젖혀서 잡을 때 뭔가 바꿔치기 형태로 갔으면은 아직 오리무중의 형세였습니다. 바꿔치기 형태로 갔으면은. 그런데 실전에는 그냥 받았어요. 귀가 크다고 본 거죠. 받았습니다. 받아서 늘어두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타개가 됐죠. 이렇게 돼서는 또 백이 세 집 반 우세한 형세입니다. 조금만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3, 3을 두고 붙이고 늘었습니다. 이건 이제 선수 활용을 한 거고요. 날짜를 둬가지고 이제 끝내기를 한 건데 현재 상황 백이 세 집 반 정도 우세한 형세입니다. 결국 이 우세를 신진서 구단 끝까지 지켜내서 백불계승으로 끝냈습니다. 흑의 패착은 바로 이거죠. 흑의 패착은 지금 백이 바꿔치기 하자라고 얘기했을 때 바꿔치기를 했어야 돼요. 이게 혹을 쳐가지고 바꿔치기를 했어야 됩니다. 그럼 귀를 죽이고 이건 중앙으로 이제 씌워가지고 봉쇄를 하면서 하변에 흑의 실리를 취하겠다, 이런 의도거든요. 이렇게 바꿔치기 형태로 갔으면은 아직 어려운 형세였습니다. 근데 실전에는 바꿔치기 형태를 하지 않고요. 그냥 받는 바람에 백의 의도대로 깔끔하게 연결이 돼서 이 바둑은 신진서 구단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